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동구 오늘도 인사드리고요. 어제는 윙컷을 다행히 했죠. 윙컷하고 그 전날에 죽은 것까지 복구를 했습니다. 오늘도 이틀차 승리 기원 출발해 볼게요. 자, 프리 게임으로. 자, 두 번째까지만 프리 게임으로 가볼게요. 프리 게임.
뱅커인가? 뱅뱅인가? 아니네. 뱅풀 시작이라. 근데 이러면 거의 베니스 카지노는 형 앞에 여자 얼마면 넘으냐고요? 느낌이 한 200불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근데 200불을 주기엔 너무 아깝지 않나요, 형님? <laughs> 느낌상 200불 정도? 뱅풀 뱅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 고민되네. 퐁당으로 가봅시다. 오케이. 하이. 5점은 나쁘지 않다. 아, 이겼지 이거는. 아, 설마 두 장이 다 장이겠어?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와, 장장으로 시작하네. 깎여라. 5점이나 6점. 아, 타이야? 이러면 살짝 고민이 되는데 다시. 아, 타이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타이가 나오네. 자, 태백산 형님 반갑습니다. 요거는 다시 한번 그냥 뱅커로 가봅시다. 아, 1점. 5대1이면 아, 꽁이 많이 나오는데 요새 뒷발이 좋아가지고 꽁? 야, 5점이야? 미쳐버리겠네. 또 타일 것 같은 느낌이. 아, 이 씨부레 꺾이네 나는 이게. 아, 그냥 처음 생각했던 플레이어로 갈걸. 괜히 고민하다가 banker 왔는데.
하이. 아, 이거는 내추럴이지 않을까. 7점도 좋다. 진짜 7점 주네. 7점도 좋다는 거지. 내추럴이 좋긴 했는데 그래도 꽁이 있다. 꽁으로 한 방? 그렇지. 7대3. 설마 이게 막 3이나 4가 올라와서 꺾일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입니다. 아, 근데 요새 슈 시작에 3선 이상이 자꾸 내려오고 시작하네. 이런 경우가 원래 많이 없었는데. 자, 그리고 지금 들어오신 형님들 다들 편하게 소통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홍보할 겸 홍보 반 소통 반 그런 느낌으로다가 방송 킨 거니까 편하게 뭐 소통해 주셔도 됩니다. 형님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바로바로 여쭤봐 주시고. 8점일 것 같은데. 아, 그럴 줄 알았어. 98이 자주 안 나오는데 아, 8점 잡고 9점 해지네. 요새 어제도 그랬는데 자꾸 장줄이 떨어지네. 자, 간지 형님 반갑습니다. 꾸겨도 상관없습니다, 형님. 이게 카지노의 재미 요소 중에 하나예요. 스퀴즈라는 건데 이제 해외 객장 다니시면 이 한마디로 내 카드를 꾸겨가지고 사이즈를 보는 겁니다, 형님. 그러니까 재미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근데 만약에 안 구겨도 됩니다. 안 구기고 확인을 해도 되는데 해외 객장을 온다는 게 이거 하려고 오는 거여가지고 이 재미 느끼려고 안 구기고 이렇게 봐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재미가 없으니까 이러면. 하이. 깜짝이야. 9점 나온 줄 알았네. 일회용 카드여가지고 뭐 구겨도 뭐 찢어도 상관없습니다. 아, 5점 마감인데 꽁으로 주라. 아, 그렇지. 장줄이 <laughs> 많이 떨어지네요. 어제도 슈 시작 때 장줄로 시작했는데.